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 8월 17일 밤에 방송된 SBS 자기야 백년손님에서 방송인 최할리 씨가 게스트로 출연했네요. 이날 방송을 통해 VJ 출신 최할리 씨가 왕성한 활동을 접고 초고속 결혼한 이유를 밝혔답니다. 그 당시 VJ 수가 적어 너무 바빠서 프로그램을 동시에 9개까지 해서 이러다가 죽을 수 있겠구나 생각한 나머지 지방 중대사나 결혼이 아니면 쉬는 게 불가능했는데 그때 마침 남편을 만나 방송을 쉬기로 했다고 하네요. 최할리 씨 남편은 어렸을 때 친구였다고 하네요. 참고로 최할리 씨 나이는 1971년생으로 47세이고 국적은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